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사팔랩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여섯 번째, 오늘은 천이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 천이궁은 저쪽 천이궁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 천이궁이 도톰해야 됩니다. 도톰하고 두둑하게 가지고 풍만하게 살이 좀 차 있으면 굉장히 하는 일도 잘 되고 또 직장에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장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천이궁의 색이 드러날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 천이궁이 두둑하고 넓고 좋으면 젊은 시절에 아주 잘 나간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천이궁에서 눈끝이 이제 눈끝을 어미라고 합니다. 어미에 이르기까지 두둑하고 좋으면 나이가 들도록 주변의 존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윗부분까지, 어미의 그 천이궁의 그 윗부분까지 두툼하면은 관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운을 볼 때는 바로 천이궁 그 윗자리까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치인의 이 천이궁 자리를 자세히 보면 관운이 있나 없나, 이분이 어떻게 올라갔나 이런 걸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역마까지 이렇게 두둑하게 하면은 관운이 좋아서 이동시마다 이제 특히 진급의 영광을 누린다고 하겠습니다. 천이궁이 그쪽이 낮게 꺼져 있거나 또 틀어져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생에 변변한 집을 지니지 못하고 살게 되고요. 직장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얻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볼 때는 저 천이궁 자체가 굉장히 두툼해야 됩니다. 이 얼굴 자체가 천이궁의 얼굴이 약간 약한데요. 저쪽보다 약간 넓다면 더 좋은 천이궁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전택궁, 일곱 번째 전택궁입니다. 이 전택궁은 눈두덩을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논과 밭이나 주택과 같은 부동산을 가질 수 있는지의 이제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요. 눈과 눈 사이의 전택궁이 좀 넓을수록 동양 상법에는 좋다고 합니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서양 상법이라 그러는데요. 전택궁이 거의 없이 딱 붙어야 또 귀족 집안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이 전택궁 자리가 도톰해야 재산도 있고 집도 있고 또 여유롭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전택궁이 너무나 많이 튀어나왔다, 너무나 많이 나오면 그건 또 양적인 기운이 돼서 상대를 또 치게 되는, 또 밀어내게 되는 이런 현상도 드러나게 됩니다. 나온다는 것은 양적인 기운, 들어간다는 것은 음적인 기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전택궁이 깨끗하면요, 깨끗하고 넓으면 마음이 넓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유가 있고 모든 것이 다 가져 있기 때문에 상대를 봐주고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상이 높고 뜻하는 바를 다 이룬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전택궁이 오목하게 들어간 사람의 특징 자체는 건강이 좋지 못합니다. 그것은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음의 안정을 같이 있자면 가지지 못할 때 거처할 곳이 이제 걱정하고 거처할 곳마저 없고 생활에 또 부인과 또 실패할 가능성이 또 높다고 하겠습니다. 네. 전택궁에 주름이나 이렇게 흠결이 있으면, 거기에 상처가 있거나 흠집이 있으면 생활고에 허덕이며 아버지의 뭡니까 뒤를 잊지를 못합니다. 즉 아버지가 이런 직업이 있다면 그 직업을 잊지 못하고 아버지의 유산을 잊지 못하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전택궁이 좁으면 좁을수록 어려서 고생을 많이 했다, 어린 시절 고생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전택궁이 좁다는 것은 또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끈기가 약하고 생활에 여유가 없다, 또 답답한 일이 많이 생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전택궁색이 또 너무 불그스름하게 이렇게 붉게 올라오게 되면, 붉게 오거나 또 부어있는 형상이 되면 모든 일에 아까 이야기했지만 자기 주장을 앞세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지렉궁이 되겠습니다. 이 지렉궁은 상근이라 그럽니다. 눈과 코가 내려오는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그쪽에 폭 들어가는 것을 들어갔거나 아니면 눈과 눈 사이에 코를 이어주는 부분이 바로 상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질병이 있나 없나, 그래서 질액궁이라 그럽니다. 또 몸이 약할 때 이쪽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렉궁이 파이지 않고 또 풍만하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기운 자체가 인당에서부터 깨끗하게, 예를 들어서 눈썹과 눈썹 사이에부터 이렇게 깨끗하게 쭉 내려오게 되면 문장력이 좋고요. 그 부분이 맑게 빛난다면 복을 두루 갖췄다, 그냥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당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일자로 쭉 내려올 때는 그만큼 또 뭡니까? 복을 받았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렉궁에 상처가 있고 푹 파여 있으면, 깊게 꺼져 있거나 파여 있으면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몸이 좀 안 좋습니다. 건강 상태가 안 좋음을 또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렉궁에 또 이 부분 자체가, 상근 자체가 뾰족하게 튀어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뼈가 보일 때가 있는데요. 그럼 이런 사람의 특징 자체가 좀 신경질적입니다. 예. 그래서 평생 자기의 성격을 못 참아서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상근 자체, 상근이나 지렛궁이나 같은 이야기인데요. 지렛궁 양쪽 눈 사이가 넓은 여성은 일찍 결혼합니다. 그리고 지렛궁 자체가, 상근 자체가 보잘것없으면 남편도 좀 보잘것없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얼굴하고 혹시 사주하고 어떤 게 더 중요한가요?
사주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 관상하는 사람은 관상을 보면 다 알 수가 있다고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 깊이나 심리는 명리학적으로 같이 보고 얼굴과 사주를 같이 보면 확연히 드러납니다.
꺼진 상근을 수술로 회복시킬 수 있나요?
있습니다. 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그쪽을 좀 도톰하게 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꺼진 상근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상근 부위가 튀어 올랐을 때도 그건 좀 문제가 되는데요. 그런 부분은 따로 상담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진짜 많이 들어가서 해야 될 정도인지 또 나이도 봐야 되고요. 해서도 좋다고 판단됐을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술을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저 며칠 전에 아버지가 한 분 저한테 상담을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사주, 아이의 명리학적으로 분석해 볼 때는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이야기할 때도 그렇고요. 이런 게 있죠. 이야기할 때 계속 삑사를 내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 아이를 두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선생님은 아이의 이야기를 얼마나 들어줍니까? 이렇게 하니까 자기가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선생님의 그 오래된 고리타분한 그 생각들, 그리고 보수적 생각들, 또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심어주는 건 좋은 것은 아니다. 요즘 아이들은 선생님 세대보다 훨씬 똑똑하고 영리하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물었어요. 아버지잖아요. 아버지는 어떻게 하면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줄까를 생각해야지 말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하나만으로도 그 아이는 아마 굉장히 뭡니까? 힐링이 되고 마음이 편해질 것입니다. 아버지만 보면 피하죠. 그러니까 예, 피합니다. 왜 피할까요? 아버지가 볼 때마다 아버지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는 그만큼 살았으면 들어주는 입장이 됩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이가 어떻게 말을 이렇게 우회적으로 해서라도 이야기를 듣는 입장이 돼야지, 아버지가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정 필요할 때 한마디, 아버지 같으면 이렇게 하겠네라는 그 말 한마디면 됐다. 그 이상 말하지 마라. 되도록이면 들어주는 입장이 되고 그 아이를 품어주는 입장이 되면 그 아이는 다음에 운이 안 좋더라도 잘 빠져나갈 수 있고 열심히 할 수 있다. 또 모든 걸 사랑으로서 상대에게 들어주는 이런 부분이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에 사회생활 할 때도 남의 이야기를 들어줄 것이다. 그럼 그 아이는 인기인이 되는 것이다. 잔소리 조금 하는 것은 어머니한테 맡기고 아버지는 입 닫고 가장 들어주는 입장, 뒤에서 서포트만 하는 입장, 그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예. 가끔 보면 명리학적으로 보면요, 너무 이론을 많이 해요. 군겁쟁제. 군겁쟁제는 뭐냐면 재를 띄웠는데 겁재나 비견이 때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니 왜 용어를 꼭 써야 되나? 아, 제가 맡고 있다. 이건 이래 보면 그만이에요.
명리학을 배우실 때 세 가지 피해야 될 것이 있어요. 세 가지. 첫 번째, 너무 암기 위주로 한다. 두 번째,
외우지 마세요. 예.
용어가 너무 많다.
용어 외우지 마세요.
그리고 3번, 이론만 있다.
예.
풀지는 못해요. 이론만 있어요. 적용을 못해요.
이론만 이야기합니다. 왜 이론만 이야기하죠? 이 글자는 어떻게 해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 글자를 이렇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그것이 명리학 공부예요. 이론? 선생님들 강의할 겁니까?
그
강의해도 그 이론이 맞지 않는 이론을 가지고 합니다. 예.
이론이요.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상생상극이고 음양 오행 가지고 계속 풀더라고요. 아니면 십성 가지고 편관이 있으니까 편관, 정관이 있으니까 정관, 식신의 쓰임, 상관의 쓰임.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상관짜리가 상관이 어떤 옆에 글자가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상관의 글자는 이런 행동, 뭐 짜장이나 이런 것들은 사주가 100만 가지가 넘는데 상관의 쓰임이라 해갖고 어떻게 설명하시려고? 뭘 쓰는데요? 그냥 그 글자에서 딱 보면 답은 나오잖아요. 그렇잖아요. 용신 다 떴고 다 나오는 건데 그걸 쓰임을 이야기하면 어떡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는 피하셔야 됩니다. 너무 실전으로 풀지도 못하고 글자 8글자 띄우지 않은 상태에서 글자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고 하는 거는 평생 해도 모릅니다.
저한테 전화가 가끔 옵니다. 저 30년 배웠는데 선생님 내 용신이 뭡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선생님 용신 이겁니다. 이거. 그래요 하면서, 아니 자기 용신도 여태까지 30년 공부했다면서 30년 공부했다면서 용신도 못 찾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희 학생들 한 달 만에 용신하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50만 가지가 되니까 사주를 계속 풀어봐야 되는 거는 있는데요. 일단 체계적으로 풀면은 어떤 사주든 내놓으면 용신은 바로 잡을 수 있는 기준이 바로 저희가 기초에서 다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상관만 따시고요. 다른 유튜브 보면 놀랄 거예요. 놀랄 어찌할 거예요 아마. 선생님들이 가족 거 다 풀어보면요. 딱딱딱 끊어질 거예요. 떨어질 거예요. 그런데 배운 걸 가지고 다른 유튜브를 쭉 보면 어떻습니까? 와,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네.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할까?
궁극쟁계죠. 저게 이제 어쨌든 옆에서 뭡니까?
예.
갑목이 무토를 때리고 있으니까 또 저 갑이 아니고 시주에도 갑이 있을 때 아니면 을목이 있을 때 저것이 이제 무토를 때렸을 때 무토는 거의 먼지가 된 상태예요. 저런 것들은요. 그래서 이미 예를 들어서 갑이 자꾸 때릴 때 궁급쟁계랍니다. 그렇죠. 겁재들이 재를 갖다 뭡니까? 마구잡이로 취할 때 이럴 때 궁급쟁계랍니다. 용신이 재인데 재가 막고 있다는 건 일이 막히겠죠. 그렇지만은 저 사주에서 병화의 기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쨌든 돌리고 있습니다.
네.
목생화 생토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병화의 역할이 크다. 병화가 날아가면 끝장난다. 이래 되는 겁니다. 그래 사주는 간단하게 봐야 돼요. 이렇게. 어쨌든 사주를 볼 때는 간단하게 탁탁탁 찍어서 보는 것이지 두 가지에 아니면 일주를 가지고 본다든지 뭐 아무것도 무슨 띠의 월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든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사주를 보고 바로바로 그냥 다다닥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죠.
몇 년 공부했다 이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요.
오, 중요하잖아요.
보자마자 바로 설명할 정도가 돼야 돼요. 공부를 좀 했다면.
그럼 딱 보면 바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겠지요. 다만 아까 조금 전에 그 사주는 배우자가 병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할 때 잘해라. 응? 부인 잘 만나야 된다. 저는 꼭 그러죠. 저런 사주 보면 궁합을 잘 봐야 되니 궁합 꼭 보고 결혼하십시오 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명리학 자격증 관련해서 문의 전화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일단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하고 장소는 구애받지 않고 본인이 보고 싶을 때 영상으로 시청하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는 언제든지 톡이나 문자 주시면은 답변을 바로바로 드리고요. 밴드를 가입하셔야 이 수업이 언제 시작하고 언제 마무리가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밴드 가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 가입해 주시고요. 10월 달에 저희 대표님께서 정치 인물 분석 종합적으로 하는 2부죠. 저번에 8월 달에 한번 했고요. 10월 달에 추석 지나고 매주 금요일 오후 5시에 수업을 합니다. 질문을 바로바로 하셔서 답을 들으실 수 있고 라이브 참여가 꼭 아니더라도 녹화 영상은 언제든지 방송 끝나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시청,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성의 입이 꽉 다물어지면 남성보다 더 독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볼 때 중요한 것은 입이 얼마나 크냐를 봐야 되는데요. 내 마음이나 기질에 따라서 입도 커지고 작아집니다. 갑자기 남편의 입이 작아졌다는 것은 되는 일이 없을 때 작아지는 거예요. 입이 커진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내가 즐겁고 많이 웃었기 때문에 입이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남편이 많이 웃을 때는 기분이 좋은 것이고 입이 커지면 좋은 것이고 입이 쪼그라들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시드디 유님 감사합니다. 가끔 들어와서 잘 듣고 가요. 들어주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학생들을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좀 있으면 또 이제 수능도 있고요. 수능 시험 칠 때 얘가 공부하는 애인가 많이 한 애인가 하지 않은 애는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것은 그 아이의 눈이 작아야 됩니다. 작고 약간 길어야 됩니다. 조금 아까 이야기했지 상근이 쭉 뻗어 내려와야 됩니다. 눈이 크면 안 됩니다. 눈이 크다는 것은 산만하다는 뜻이죠. 눈이 큰 것은 많이 보여집니다. 우리가 사물을 볼 때 많이 넓게 보여지는 것이죠. 눈이 작다는 것은요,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 작은 아이가 공부를 잘하고요. 멀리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눈이 크면 어떻습니까? 눈 뜬 상태에서 활을 쏘면 그게 과녁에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이 작은 사람일수록 귀하고요. 눈이 작은 사람일수록 또 책을 많이 보고 집중도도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장인을 뽑을 때는 눈이 작은 분을 뽑으셔야 됩니다. 귀를 보면 그 사람이 또 과거를 알 수 있는데 귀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자녀궁 할 때 귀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미애 장관이 말을 할 때는 다 계산이 깔려있는 말씀을 하시지 그냥 이야기하실 분은 아닙니다. 추미애 장관은 기획적이고 굉장히 이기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떠한 부분에서 확실한 사람이 바로 추미애 장관입니다. 이 추미애 장관이 한마디 한 것은 다 뜻이 있을 겁니다. 도로 또 그 칼을 또 짜장한테 겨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앞서서 누구죠? 저기 임은정 감찰부장이죠.
예, 감찰부장이에요.
감찰부장한테 거는 그 기대가 참 큽니다. 이분 자체가 또 할 말을 할 때 논리적으로 치고 들어가기 때문에 윤 짜장 입을 열지를 못할 겁니다. 피할 거예요. 그래서 이 추미애 장관의 지금 현재 이렇게 이야기 말씀드린 것은 지금 올해 이번 달의 운 자체가 그렇게 뭐 자녀 때문에 조금 말썽이 드러나서 그렇지 나쁘지는 않습니다. 내부적으로는요. 네, 그래서 이분 자체가 내 다음 달에 10월 달 자체에 한마디 하지 않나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이번 달하고 다음 달하고 추장관이면 언제가 더 좋은가요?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좀 좋죠.
다음 달이 좋죠.
네, 다음 달이
반대로 윤짜장은 다음 달이 안 좋죠.
대패예요. 윤 차장은 올해 한 해 다 안 좋습니다만 특히 8, 9, 10, 11, 12 다 안 좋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견디는지 모르겠어요. 정치인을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뭘까요? 정치인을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건요. 1번 코, 2번 관골, 3번 이마, 4번 눈썹.
코, 관골, 3번 이마. 얼굴을 볼 때 다 봐야 되겠지만 코, 관골, 이마, 눈썹 중에 뭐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코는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재백궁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고 관골은 명예자리, 이마는 복을 받는 마당.
명예짜리가 되겠죠. 우리가 지금 개혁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가장 뭘 봐야 되겠습니까?
정치인을 볼 때 참 중요한 게 있는데요. 물론 이마도 굉장히 좋아야죠. 어릴 때 사랑도 많이 받고 해야만이, 사랑을 받아야만이 또 상대한테 베풀 수 있죠. 그래서 이마가 좋아야 된다는 것도 맞지만은 일단은 우리는 그 사람의 기질을 봐야 되기 때문에 눈썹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가 사는 것이 좋아지면 눈썹도 변화합니다. 눈썹은 교감, 부교감 신경을 관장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눈썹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이 눈썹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이 딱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뭐 민주당 대표의 눈썹을 보면 약간 꺾였으면서 동그랗습니다. 그렇죠? 한번 볼까요?
눈썹이 그 추 장관님도 사실은 바뀌어요.
좋을 때와 나쁠 때 눈썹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 법무부 장관 취임할 때는 눈썹이 굉장히 두꺼웠고요. 요즘은 조금 연해졌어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저 코가 찍어 내려왔네요. 그렇죠?
예.
눈썹이 약간 연해지면서 꺾여서 내려왔네요. 그렇죠? 예. 그럼 추 장관 말고 지금 현재 지금 민주당 대표 이낙연 대표의 눈썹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예. 자, 이낙연 전 대표, 이낙연 아니야, 이낙연, 그만둘라 그러나 전 대표가 나왔는데, 어쨌든 눈썹 자체가 약간 둥글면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낙연 당대표, 이 대표님.
눈썹 수첩 많지 않고요. 그 부분만 까맣습니다. 저런 분들은 어쨌든 눈썹이 빠져서 그런데요. 판단력은 빨라요. 눈썹이 저렇게 생기면요. 그리고 눈썹이 동그랗게 꺾여 있다는 것은 대인관계나 이런 것들이 좀 능한 사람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눈썹의 형태를 볼 때 오른쪽에 김종인 씨와 저희 민주당 대표의 이제 눈썹을 보게 되면 김종인 씨는 되게 산란하고 되게 뭡니까 숱이 많습니다.
네네.
실제적으로 저분 자체가 칠을 안 해서 그렇지 눈썹이 굉장히 짙어요. 그럼 기질 자체를 보면 김종인 씨가 매우 더 강하다 이래 볼 수가 있고요. 또 왜 강하냐 김종인 씨가. 김종인 씨 자체가 얼굴에 살이 많습니까? 뼈가 많습니까? 김종인이 살이 많습니까? 뼈가 많습니까?
네, 자.
김종인 씨는 뼈가 많고요. 뼈가 탁탁 붉어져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 뼈가 탁탁 붉어져 있다는 것은요. 저 사람 눈이 처진 상태에서 눈이 쫙 깔아앉은 상태에서 생각이 깊게 했다가 딱딱 붉어졌으니까 말이 탁탁탁 튀어나가는 것이죠.
네.
그리고 상대를 갖다가 확 휘어잡는 화술도 뛰어나다. 저희 민주당 대표께서는 뼈는 안 보이고 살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적인 기운이 많다.
아, 네네.
수동적인 기운이.
아, 네.
네, 맞습니다. 수동적인 기운이. 그럼 저희 대표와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는 저 사람 뼈가 많기 때문에 양적인 기운이 심하고 이분은 수동적인 기운이 심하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네.
살은 음이에요.
뼈는 양입니다. 그럼 양기 자체가 강한 것은 결국은 김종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의 빛깔도 보면 좀 다르고요. 저기 김종인 씨의 같은 저런 코는 직설화법을 쓰는, 얼굴 전체를 볼 때는 직설화법을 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살살살 달려놓고 딱 이렇게 던지면 거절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화법을 쓰는 그런 코와 관골과 여러 가지 연결되어 있는 선상이 있는데요. 이낙연 대표께서는 어떤 부분에서는 말을 하지 않고 자기 속을 내보이지 않으면서 그냥 꾸벅꾸벅 하는 이런 부분도 있는 것이죠. 실제로 내면 자체는 좀 허술한 것도 맞습니다. 눈이 처졌다는 것은, 왼쪽에 있는 대표께서는 눈이 올라가서 꺾인 것이고, 올라가서 나이 들어서 꺾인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김종인은 내려가면서 팍 꺾여 있습니다. 항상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눈꼬리가 올라간 사람은 뒤끝이 없다. 그때 그 순간만 딱 즐기면 그만이고, 눈꼬리가 내려간 사람은 아주 보이지 않게 저돌적이면서 물귀신 같은 것이 바로 눈빛이 저렇게 눈꼬리가 제일 많이 내려간 사람인데, 저 사람을 어떻게 당하려고요? 죽게 하면 살기로 뒤통수를 잡아 자꾸 내리실 텐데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서 눈빛 자체도 굉장히 이낙연 대표는 부드럽고요. 오른쪽에 있는 저분은 날카롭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날카로우면서 처졌기 때문에 어쨌든 어떤 뭡니까, 빈 공간이 있으면 차지하려고 하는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 입 밑에, 입술 밑에가 자글자글자글한데 저것은 입을 꽉꽉꽉 다, 예를 들어 살으면서 다 물었기 때문에 입 밑에가 주글주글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낙연 대표께서는 입을 꽉꽉 다문 흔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입 밑에가 부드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늑대와 양과의 대결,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걸리면 죽습니다. <laughs> 네, 걸리면 죽습니다. 눈에 좀 빛이 약하다. 그거는 단점으로 보입니다. 이 대표. 좀 강한 눈빛. 저런 눈빛으로는 개혁이 되겠습니까? 아주 독을 품어야 개혁을 하는 건데 저런 눈으로는 개혁이 좀 어렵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추 장관님이 혼자 홀로 단독 검찰개혁 하나요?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밖에 볼 수 없네요.
추 장관님은 어차피 법무부 장관 자리에 간 것도 검찰개혁 하겠다고 본인이 스스로 다짐하고 들어가신 거지. 어떤 사실은 이번에 총선 승리가 촛불 시민이 만들어준 표인데 지금 뭔가 당대표 바뀌고 나서 뭔가 민주당이 조금 이상해졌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립니다.
착각하고 있어요. 민주당이 정말 이 진보인가 보수인가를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분들이 지금 하는 게. 자, 며칠 전에 백혜련 의원께서 어떤 저기 뭡니까 공수처에 대한 입법안을 이야기했습니다. 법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개정한다고 그랬을 거예요.
대표가 반대하니까 되겠습니까, 이거?
지금 개정안 가지고 개정안 지금 손도 못 대고 있어요.
예, 되겠습니까, 이거? 아니, 대표는 이런 일들이 협치가 돼야 된다고 지금 끌고 있고, 지금 말이 됩니까, 이게?
추미애 장관이 지금 굉장히 여론의 압박을 굉장히 받고 있고 야당 쪽에서도 지금 없는 사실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지금 말을 만들어내는데요.
그 고비가 꼭지점이 언제인가요?
뭐 이번 달에 마무리 안 되겠어요.
이번 달인가요? 이번 달.
예, 다음 달이면 괜찮으세요.
예.
제가 볼 때는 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달이면 괜찮아지죠. 네, 이것은 한 방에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이거 10월 달에는 아마 그냥 치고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달 지나서. 추석 지나면 이분이 반대로 치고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일반적인 대표 같으면 어쨌든 이런 말이 작은 소리, 목소리라도 계속 이렇게 나오게 되면 개혁의 고삐를 놓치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을 한마디로 다 할 겁니다. 그런데 이분은 말하지 않아요. 안 들려요. 모르세요.
자,
자기 손에 피 묻히는 거 싫어해요.
여러분들 임기 내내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아니, 볼 필요도 없어요. 끝났어. 이거. 이분 하는 거 보면 끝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이 조금 이제 10월 달에는 좀 뭔가를 좀 한마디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렇게까지 가야 됩니까? 저는 좀 묻고 싶습니다. 잘하고 계시지만 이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국민의 열망이 크고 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 대통령께서 직접 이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챙겨주시고 추미애 장관을 철저히 보호해서 검찰개혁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좀 발표나 언론에 대해서 한마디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운은 올해 운 자체는 별로 나쁘지 않지만은 사실은 이번 달까지는 좀 덜 좋습니다. 근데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이 나쁘게 변할 수가 있으니까 문 대통령께서 잘 하시고요. 이번 달 자체는 내가 어떤 행위를 했는데 그 행위가 잘 된지 잘못된지 모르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님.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깊이 생각하셔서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달은 좀 안 좋습니다. 절대 결정을 내지 마십시오. 10월 달이 되면 아마 새로운 힘을 받고 아마 또 동력을 얻지 않나 이래 싶은데요. 이번 10월 달 지나서 11월, 12월은 또 대통령께서 굉장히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아마 코로나든지 뭔지 좀 아마 굉장한 압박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대통령께서는 저번 달하고 이번 달은 좀 결정할 때 좀 신중하고 좀 더 깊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가 했던 이런 행위들이 나중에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즉 그것은 대표와의 관계성에서 마찬가지지만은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대통령님의 사주를 보고 말씀드립니다. 10월 달에는 좀 한마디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할 때 대표께서는 침묵하는데요. 침묵은 방패가 아니에요. 본인의 생각을 정확하게 국민한테 알려야 됩니다. 왜 알리지 않습니까? 적폐청산할 것인지 개혁할 것인지 이런 부분, 언론 청산할 것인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해야지. 왜 안 합니까?
왜냐면 한다고 하면 저렇게 추장관님처럼 아작이 나거든요.
정확하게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작이 나거든요. 지금 김남국 의원 아시죠? 그 추장관님 옹호했다가 지금 언론한테 지금 아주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트집 잡힌 거죠. 언론이 그렇게 무서운 거를 아는 분들은 사실은 말하긴 조금 두려울 것 같긴 해요.
국민한테 좀 솔직할 수 없습니까? 개혁을 성공하고 싶으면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계획을. 말씀을 하셔야죠. 왜 말 안 합니까? 하면 한다, 안 하면 안 한다. 왜 말하지 않습니까? 도전을 피하지 마십시오. 시간 끄면 끌수록 더 힘듭니다. 저쪽은 결집하기 때문에. 왜 시간을 주는 건데요? 왜 시간을 줍니까? 어떤 생각이 있으신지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랫사람이 안 하면 대통령께서라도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 내년 10월 7일까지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는 굉장히 신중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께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